야, 야코야. Oh my god.
그렇게 고통이 시작되는데.
야코야 괜찮아? 어떡해?
점점 오고 있어.
안 돼. 야코 표정 좀 봐. 고통이 시작된다. 야코가 기절했어.
아몽양반 여기는 어디요?
영 좋지 않은 곳을 맞으셨습니다.
설마 내가 고자란 말이요?
그건 아니고 잠시 기절했었어. 정말 아팠나 보다. 야코야 아까 전 맞은 데는 괜찮니?
어, 지금은 다 나은 것 같.
야코야 앞에 봐.
어째서 내게만 이런 일이. 털썩. 아몽양반 나 감각이 없소.
두 번 연속 소중이를 맞으셨습니다.
내가 고자라니, 내가 고자라니.
고자 아니고 조금 쉬면 괜찮을 거야.
아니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야? 너네 이 고통 알지? 진짜 뒤지게 아프잖아. 어? 엠씨, 엠씨 네가 어떻게?